내가 바늘을 반대쪽 거를 집었어야 되는데 잘못 집어가지고 <laughs> 아이고 못 산다. 이렇게 몇 번씩 요렇게 실수를 해요, 제가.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. 됐다. 다행히 얘는 아이고 뭐야. 안 되면 천천히 하면 되죠 뭐. 보채는 시어머니가 뭐 잔소리하는 시어머니가 있는 것도 아니고. 네, 요런 식으로 요렇게 나오죠. 그리고 이렇게 잡아 당겨주고, 그 다음에 또 이게 5mm 간격으로 제가 빵꾸를 잘 뚫어 놨거든요. 이제 바느질을 몇 번 하다 보니까 5mm 위치가 어딘지 대충. <laughs> 그 다음에 요 바늘로, 그 가죽 하는 분들은 요렇게 기계가 있어 가지고 도구가 있어 가지고 사이에 얘를 가죽을 끼워 놓고 그러고 하더라고요. 유튜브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또 팽팽하게 해주고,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고, 나중에 마무리할 때는 남편이 옛날에 옛날에 담배 피던 라이터를 안 버리고 놔뒀더니 그게 요즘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어요. 이걸 좀 당겨주고, 네. 그리고 얘도 당기고 얘도 당겨서 그 자리로 바늘이 다시 들어가고 다시 이렇게 땡 조여주고, 네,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.